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티비입니다. 이제 선거가 급박하게 돌아가는 가운데 자유우파 쪽의 보수우파의 후보로서 열 명에서 열다섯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확실하게 이재명의 일극체제, 이런 사람과 맞서서 이길 상대가 누군가, 이것이 아마 가장 큰 관심거리고, 또 자유우파의 정체성이 확실한 사람, 예, 그 뿌리가 확실한 사람, 어, 그리고 이렇게 에, 다시금 재건하고 회복하고 어, 계속 지속할 수 있는 인물이 누구냐. 또 하나는 이승만, 박정희, 그리고 박근혜, 어, 이번에 억울, 너무도 억울한 이런 그 윤석열을 대신해서 대변해주고 어, 다시 지속해줘야 될 사람이 누구냐. 아마 이런 것에다가 초점이 에, 많이 맞춰줘야 될 것인데, 여기에 김진홍 목사께서 이렇게 김문수 새 대통령 후보로 거국적으로 밀어야 된다 하고 가장 먼저 이렇게 발표를, 자, 김문수 대선 출사표를 던진 것에 대해서 지금까지 위대한 대한민국을 일으켜 세워야 할 때다 하고 어, 오늘 이렇게 마침내 발표를 어, 출마 선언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김 장관은 마침내 정부 종합청사에서 이임식을 열면, 열고 어, 취임 직후에 기자들 앞에서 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제일 문제는 청년들의 일자리가 없는 것이라고 하면서 어, 기여를 제가 못하고 떠나게 된 것에 대해서 청년들한테 미안하다. 노동계획이 그것 때문에 한 것이었는데 잘 안 됐다고 하면서 매우 죄송하다, 안타깝다. 자, 이 말을 하면서 눈물도 울먹였다 하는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김, 아, 대구시장 홍준표도 이 바로 이제 선언을 하는데요. 뭐 문수형 하면서 탈레반이라고 하면서, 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가운데 에, 서로 상충되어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있는데, 자, 여기에 어떻게 김진홍 목사께서 왜 이런 그 발표를 하고 나왔느냐. 김진홍 목사는요, 어, 이 김문수를 거국적으로 밀어야 된다. 어, 너무도 당연한 이야기죠. 우리 월, 어, 기독교계에서 원로로서 가장 존경받는 어, 정말 그, 어, 그런 그, 어, 합리적인 또 정치적인 여러 속, 어, 이 박학한 경험과 지식을 갖고 계시는 우리 이렇게 김진홍 목사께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시간이 촉박하게 돌아가기에 예, 이런저런 사정을 살필 수가 없다. 어, 이렇게 살필 여유가 없다면서 단도직입적으로 내는 말한다. 예. 그 이제, 어, 대통령 선거 일자가 잡혔다. 어, 그리고, 어, 이제 그런 그 이야기를 듣고, 어, 그러면서 왜 김문수냐 물음에 답하고자 한다면서, 나는 오래전에 김문수가 경기지사로 출마했을 때에 후원 회장직을 맡은 적이 있는데 그때 에, 그 사람 됨됨이와 가치관을 충분히 접할 수 있었다라면서 어, 이 선거가 끝난 후에 이런 일이 있었다 하면서요. 선거가 끝난 후에 선거 기간 동안에 도와주었던 분들을 위하여 대접하는 모임을 가지, 에, 가지고자 도지사로 당선된 그에게 건의했다는데 선거 비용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형사를 치를 재정적 여유가 있었다고 하면서 어, 그때 선거 치르고 이렇게 이제 식사를 하자 어, 이렇게 했는데 김 지사는 선거운동하고 남은 돈 전체를 중앙당에다가 헌납을, 헌납으로 끝냈다. 기한 예산을 그런 식으로 쓰면 안 된다 하면서 예, 공사 처리에 그만큼 투명했다는 것을 경험했다. 이렇게 지금 말을 경험을 말하면서요. 자, 김, 동시에 김 장관은 어, 이 경기도지사를 두 번 연임하면서 행정력이 탁월한 것으로 널리 알려졌다. 예, 이게 경기지사만 두 번 한 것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도 세 번을 했습니다. 세 번을 하고 중도 확장이 좀 어렵지 않느냐 뭐 이런 말들을 하면서 어, 저쪽에서는 thank you다 뭐 이렇게 말을 했다는데요. 그 thank you면은 나도 나도 고맙게 생각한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 어, 그분들이 생각이 김 후보가 나오, 장관이 나오면 thank you라는 어, 전망의 말에 대해서 그분들이 어, thank you라면 저도 고마운 것이다 <laughs> 점잖게 받아 어, 넘기면서 자, 이렇게 김문수 장관은요, 어, 그 뚝심도 있고 경험도 있고 그리고 어, 경남 어, 경북의 그 터주로 어, 그런 집안, 경기도 집안, 또 노동당 노동자들에 대한 그 아우르고자 하는 그 깊은 그 애정, 예, 어려운 자들에 대한 깊은 애정, 그리고 반공산주의, 반, 에, 이 반, 어, 민주적인 에, 이 반국가 세력에 대해서도 뚜렷한 충성도, 색깔, 정체성, 자, 이런 면에서 그 장관은 어, 그리고 깨끗하고 청렴한 거, 뭐 이런 점에서 어, 이 이재명과 대항을 하면 가장 적합한 사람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